자, 오늘 또 새롭게 나온 레몬맛 쿠키죠. 아, 음악 좋은 거 봐. 아, 시원하네. 가봅시다. 용쿠 딸기. 아하. 용쿠 혼자. 비상! 이러면 정가도 못 칠 것 같은데. 자, 마지막 기회인데. 아, 또 용쿠 혼자. 안 돼! 법사 안 돼! 다시 한번. 안 돼! 이연속 법사 뭐야, 이거! 이제, 아니, 법사가 계속 나와. 됐다! 드디어 용커클. 제발, 한 번에. 이제 떠야 돼. 나 이제 더 이상 크리스탈이 없어. 가자. 레몬의 가호. 우리 쿠모탑에서 한번 만나봤던 친구죠. 아, 구면입니다. 어서 오시게. 아! 아! 바르페라뽀! 근데 굉장히 좀 어울리는 친구가 나왔네요. 지금 티켓 있으니까 여기서도 한번 해볼게요.
여름.
여기서도 나오지. 엄청 낮은데 한번 여기서도 해볼게요. 아, 오늘따라 이상하다. 법사가 왜 자꾸 튀어나오는지 모르겠다. 이건 빠르게 그냥 스킵하면서 해볼게요. 아니, 영혼석이라도 제발. 용커클. 근데 레몬이 나올 확률이 0.02 가능할까? 하나인데? 가능. 바로 나옵니다. 아니, 크림소다 뭐야. <laughs> 뭐야, 여기서 크림소다가 나온다고? 오, 시원하네. 근데 또 시원한 친구가 왔어요. 지금 근데 방금 크림소다가 나왔잖아요. 크림소다가 이제 데려올 겁니다. 믿어보자고. 나올 거야. 나올 것 같아. 진짜 데려왔나봐, 크림소다가. 이렇게 한 개 트랄라 레몬 트랄랄라 나와주세요. 두구두구두구. 뭐야, 왜 이렇게 추워? 왜 갑자기 겨울 됐어? 아, 너무 춥다. 아, 영끌 실패. 좀 투자를 해야겠는데 이제. 아, 너무 안 나오는데. 간다. 일단 커터로 뽑을게요.
아니야! 법사! 다시 한번 간다잉, 커터로. 오케이! 아, 제발 이번에 나와야 되는데. 제발. 지금 크림소다와 사실 마법사도 쿠모탑 출신이거든요. 오! 두 개 나왔다. 트랄라 레몬 트랄랄라. <laughs> 제발. 제발. 이건 누구야? 아니 뭐야. 왜 또 봄인데? 아까 겨울 오고 봄 오고. 야, 이제 여름 올 차례 됐어. 자, 이제 여름으로 옵니다. 레몬맛 쿠키. 여름이 온다.
조심해.
하하하하.
감전될 테니까.
왔습니다, 여러분. 여름이.
다가오면 짜릿한 맛을 볼 거야.
우후. 야, 드디어 나왔다. 뚜둔 뚠 뚠 뚜둔.
조심해. 감전될 테니까.
야, 목소리 멋있죠? 쿠모탑에서는 사실 목소리를 많이 들을 일이 없었는데, 아, 여기서는 목소리 감상을 할 수가 있다.
일렉트로닉한 음악을 좋아해.
아, 그래?
난 피로를 느껴본 적이 없어.
아, 그래? 비타민C 그 자체라서? 그래서 피로를 느껴본 적이 없어?
감당할 수 없을 만큼 빠른 힘이야.
와, 빛의 속도.
짜릿하게 싸워볼까? 가끔은 기분 전환도 괜찮겠지.
자, 참고로 이제 성우는 박기욱 성우님이신데 남도형 성우님 유튜브에서 유저분들이 직접 뽑은 목소리예요.
이젠 나조차도 날 이길 수 없겠어. 달콤한 맛은 신맛이랑 꽤 잘 어울려. 이젠 나도 날 멈출 수 없어.
다리가 왜 이렇게 극세사야? <laughs>
감당할 수 없을걸?
오, 와, 와, 와. 큐브가 3개가 딱 나오네. 멋있는데? 큐브로 이제 이렇게 평타. 자, 스킬 한 번 더.
감당할 수 없을걸?
감당할 수 없을걸? 와, 멋있다. 아, 이걸 보니까 <laughs> 쿠모탑 0.5주년 행사했을 때 레몬 코스프레 하신 분이 생각이 나네요. 계속 생각나, 레몬 볼 때마다. 자, 멜로버니는 이제 여기 약속의 파빌리온에서 뽑을 수가 있어요. 오늘의 시도 가능 횟수 24번으로 늘어났어요. 한번 불러볼게요. 여기 포탈 타고 오는 건가 봐. 바로 부르기 가능성 1%. 1% 해보자.
안 돼? 어? 바로 부르기 1.5. 아, 조금만 하면 될 것 같은데. 어디 갔니? 2%다. 2%. 조금만 하면 될 것 같은데, 진짜로. 잠깐만, 마지막 기회. 큰 소리로 부르기가 있거든요? 이거 한번 할 수 있거든? 멜로버니야! 아, 아깝다! 뭔가 나오는 줄 알았어. <laughs> 바로 부르기 가능성도 2.5%. 기다려봐. 요거, 여기 줬다. 한 번 더 있어. 오케이. 요거 받았어. 초코에그 결정. 야, 간다. 큰 소리로 부르기 한 번 할 수 있거든요. 이걸로 하면 되지 않을까요? 멜로버니. 큰 소리로 불러봅시다. 멜로버니야, 놀자. 아직 안 논대요. 나 이거 살까? 기다려봐요. 잠깐만. 포인트를 쓸 수 있나? 오케이. 포인트 쓸 수 있어. 150점. 3,000원 할인 쿠폰. 그럼 3,000원에 살 수 있어. 알뜰살뜰. 두 번 더 하면은 나오지 않을까요? 얼마 안 남았는데? 초콜릿 이름 뭐지? 자, 두 번 더 할 수 있어. 큰 소리로 부르기. 지금 968. 자, 다시 한번 큰 소리로 외쳐볼게요. 멜로버니야! 뭐야! 이거 한 번에 써지는 거야? 아, 연속 부르기? 안 나왔어. <laughs> 멍청한 녀석. 비장.